아이들 웃음이 가득한 안양의 삼덕공원. 그 바닥 아래엔 사십육 일과 육십 명의 인생이 그대로 묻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슈 임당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을 안내할 곳은 경기도 안양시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안양에 사시는 분 계신가요? 아니면 안양 일 번가에 놀러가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안양시 만안구에는 삼덕공원이라는 아주 아름다운 공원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이곳은 그야말로 평화의 상징입니다. 주말이면 아이들이 깔깔 웃으며 뛰어놀고 어르신들은 돗자리를 펴고 한가롭게 산책을 즐깁니다. 가을이면 단풍이 흐드러지게 물들어 사진 동호회 사람들의 성지가 되기도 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밟고 지나가는 그 평화로운 공원, 흙바닥 아래 끔찍한 비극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이곳은 원래 공원이 아니었습니다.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안양의 하늘로 쉼없이 하얀 연기를 내뿜던 거대한 공장, 바로 삼덕 제지가 있던 곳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 공장의 주인은 너희들과는 더 이상 상종 안 하겠다. 내 돈 삼백억 필요 없다. 가져가라. 말하며 공장 문에 쇠사슬을 감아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서슬퍼런 결단으로 인해 투쟁 승리를 외치며 머리에 붉은 띠를 둘렀던 육십 명의 직원들은 승리의 축배를 들기도 전에 하루아침에 인생의 벼랑 끝으로, 아니 지옥의 불구덩이 속으로 내던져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이엠에프 시절 일 인당 천만 원씩 손해를 감수하며 회사를 살려냈던 그 천사 같던 직원들이 왜 불과 육 년 뒤에는 회사의 심장에 칼을 꽂는 자객으로 돌변했을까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노사 분규가 아닙니다. 배부른 착각과 잘못된 신념이 어떻게 한순간에 수백 명의 인생을 파괴하는지 보여주는 대한민국 경제사에서 가장 소름 돋는 실화입니다. 지금부터 그 사십육 일간의 잔혹한 기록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천구백육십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대한민국이 전쟁의 상처를 털어내지 못하고 모두가 보릿고개에 허덕이던 시절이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 전재준 회장. 그는 금수저가 아니었습니다. 황해도 개성에서 태어나 육 점 이 오 전쟁통에 혈혈단신 맨몸으로 남쪽으로 내려온 피난민 청년이었습니다. 그가 가진 거라곤 튼튼한 몸뚱이, 그리고 반드시 성공해서 배불리 먹겠다는 도끼 딱 두 가지뿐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안양 바닥에서 전재준은 리어카 한 대를 끌고 거리를 누비기 시작했습니다. 말이 좋아 사업이지. 남들이 버린 폐지를 줍고 종이를 실어 나르는 그야말로 막노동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겨울이면 손이 얼어붙고 여름이면 등가죽이 벗겨지는 고통 속에서도 그는 푼돈을 모으고 또 모았습니다.
새벽 세 시에 일어나 밤 십이 시까지 그는 쉬지 않았습니다. 그 피땀 어린 노력으로 쓰러져 가던 인쇄용지 회사를 인수해 기적처럼 일으켜 세운 것. 그것이 바로 안양의 랜드마크이자 사십 년 향토 기업 삼덕제지의 시작이었습니다. 안양시 만안구 안양사동 수암천변. 그곳에 우뚝 솟은 삼덕제지의 굴뚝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었습니다. 전재준이라는 한 인간의 집념이자 안양 공업화 역사의 상징이었습니다. 전 회장은 사장실에 앉아 에어컨 바람 쐬며 결제 도장이나 찍는 그런 회장이 아니었습니다. 직원들과 똑같이 기름 묻은 작업복을 입고 귀가 먹먹해지는 기계 소음 속에서 함께 땀을 흘리며 사십 년을 버텼습니다. 직원들에게 회사는 단순한 직장이 아니었습니다. 내 아버지가 다녔고 내가 다니고 내 아들이 다닐 수도 있는 평생의 터전이었습니다. 회장에게 직원은 남이 아니라 가족이었습니다. 그 끈끈한 유대감이 빛을 발한 결정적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대한민국을 강타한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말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대한민국 경제가 박살났습니다. 굴지의 대기업들이 추풍낙엽처럼 쓰러지고 거리에 노숙자가 넘쳐나던 지옥 같던 시절, 삼덕 제지라고 별 수 있었겠습니까? 경영은 악화되고 부도 위기가 턱밑까지 차올랐습니다. 회사가 죽느냐 사느냐, 그 절체절명의 순간 당시 삼덕 제지 노조는 노사 역사의 길이 남을 정말 믿기 힘든 결단을 내립니다. 회장님, 회사가 살아야 우리도 삽니다. 저희가 양보하겠습니다. 노조원들은 상여금을 전액 반납했습니다. 자녀 학자금 지원도 포기했습니다. 심지어 야근 수당, 잔업 수당까지 스스로 깎겠다고 나섰습니다. 이걸 돈으로 계산해 볼까요? 당시 돈으로 조합원 한 명당 무려 천만 원에 가까운 손해를 스스로 감수한 겁니다. 여러분, 구십 년대 후반에 천만 원입니다. 지금 물가로 환산하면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 훌쩍 넘는 거금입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내 월급, 내 보너스, 내 아이 학비를 깎아서 회사를 살리겠다고 나서는 마음. 왜 그랬겠습니까? 회사가 망하면 나도 죽는다는 공동 운명체 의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전재준 회장은 직원들의 피눈물 나는 헌신을 보며 다짐했을 겁니다. 내 이 사람들을 절대 굶기지 않으리라. 내 뼈를 갈아서라도 이 회사를 지키리라. 이 끈끈한 신뢰 덕분에 삼덕제지는 그 혹독한 아이엠에프 파고를 무사히 넘깁니다. 여기까지가 해피엔딩이 될 수 있었던, 아니 해피엔딩이어야만 했던 일막입니다. 하지만 비극은 늘 이제 좀 살만해졌다 싶을 때, 우리가 방심하고 있을 때 등 뒤에서 칼을 꽂으며 찾아오는 법이죠. 이천삼 년 삼덕제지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회사가 흑자로 돌아서고 살림살이가 나아지자 악마가 틈을 타고 들어온 겁니다. 순박했던 노조가 상급 단체인 민주노총 산하로 들어가면서부터 비극은 잉태되었습니다. 멀쩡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머리에 붉은 띠를 두르더니 눈빛이 변했습니다.
이천삼 년 칠월 그들은 전면 파업을 선언합니다. 공장 가동을 멈추고 확성기 볼륨을 최대로 높이고 꽹과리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요구사항 얼핏 보면 그럴싸합니다. 임금 인상, 복지 확대, 좋습니다. 노동자가 요구할 수 있죠. 하지만 그들이 내건 진짜 조건, 회장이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독소 조항이 있었습니다. 바로 인사권과 징계권의 노사동수 구성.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누굴 뽑을지, 누굴 승진시킬지, 횡령이나 태업을 한 직원을 징계할지 말지. 이 모든 결정을 노조가 절반의 권한으로 쥐고 흔들겠다는 겁니다. 이건 임금 협상이 아닙니다. 경영권을 내놓으라는 협박입니다. 더 큰 문제는 그들의 태도였습니다. 그들은 대화를 거부했습니다. 투쟁만이 살 길이다. 강하게 나가면 회사는 굴복한다. 말도 안 되는 외부 세력의 선동에 완전히 세뇌당한 겁니다. 그들은 팔십 세 노구의 전재준 회장에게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욕설과 조롱을 퍼부었습니다. 아버지뻘 할아버지뻘인 사업주에게 패륜적인 언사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믿는 구석은 딱 하나였습니다. 전재준 회장은 이 공장에 미련이 많다. 절대 문 못 닫는다. 우리가 버티면 결국 돈 더 주고 빌게 돼 있다. 이 멍청하고 오만한 착각. 그들은 전 회장의 자존심과 기업가 정신이라는 영까지 건드려버렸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계산해 봅시다. 제지 공장이 사십육 일, 무려 한 달 반 동안이나 멈췄습니다. 제지업의 생명은 납기입니다. 신문사, 출판사, 포장 인쇄소들은 종이가 없으면 당장 문을 닫아야 합니다. 윤전기가 멈추면 손해는 천문학적입니다. 그런데 삼덕 제지가 파업으로 종이를 못 줍니다. 그럼 거래처 사장들이 파업 끝날 때까지 기다려줍시다 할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냉혹한 비즈니스 정글에 그런 자비는 없습니다. 당장 다른 제지 회사로 납기를 돌립니다. 삼덕 제지, 거기 이제 못 믿어. 툭하면 파업하잖아. 거래 끊어. 사십 년 동안 전 회장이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뛰며 쌓아온 신용이라는 탑이 그 사십육 일 만에 와르르 무너져 내린 겁니다. 매출은 영원히 줄고 공장 임대료와 고정비는 계속 나가고 빚독촉은 시작됐습니다. 회사는 말라 죽어가는데 노조는 공장 마당에서 윷놀이하고 술판을 벌이며 투쟁가를 불렀습니다. 자기들이 밥 벌어먹는 터전이 불타고 있는데 거기서 캠프파이어 하는 꼴 아닙니까? 당시 안양 시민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제가 자료를 찾다 보니 당시 상황을 지켜보던 시민들의 생생한 목소리가 있더군요. 그 분노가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최소 회사가 굴러가게 하면서 파업을 하면 모를까. 납기를 다 밀리게 만들면서 파업하는 게 사람들이냐고. 맞습니다. 이게 상식적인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하지만 투쟁뽕에 취해 있던 노조 귀에는 이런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들의 승리만을 확신하며 회사를 벼랑 끝으로 밀어붙였습니다. 구월 중순, 전재준 회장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지경에 이릅니다. 평생을 바쳐 키운 내 회사가 내 자식 같던 직원들에게 조롱당하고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이 적힌 현수막으로 도배되는 꼴을 보며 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내가 리어카 끌며 피땀 흘려 키운 회사가 이제는 나를 향해 칼을 겨누는구나. 더러워서 못해먹겠다. 드디어 전재준 회장은 충격적인 결단을 내립니다. 대한민국 노사 역사상 전무후무한 결정이었습니다. 공장 문 닫겠다. 폐업이다. 그냥 폐업하겠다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당시 안양 공장 부지는 그야말로 노른자 땅 중에 노른자였습니다. 안양 토박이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삼덕 제지 모르는 사람이 없고 위치도 안양 중앙시장 바로 옆, 개울 하나 건너면 안양공고 걸어서 오 분이면 안양 일 번가. 개발만 하면 수천억을 벌 수 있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습니다. 그런데 전 회장은 이 땅을 당시 시가로 삼백억 원, 현재 가치로는 수천억에 달하는 금싸라기 땅을 안양시에 조건 없이 기증해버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기계 설비는 몽땅 뜯어서 다른 지역 공장으로 옮기겠다고 했습니다. 이건 무슨 뜻입니까? 너희들이랑은 더 이상 상종 안 하겠다. 돈 필요 없다. 나는 그 돈 다 사회에 환원하고 끝내겠다. 전재준 회장의 신의 한 수, 노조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숨겨진 뒷이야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전 회장이 땅을 기증하면서 내건 조건은 딱 하나. 시민들을 위한 공원으로 만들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안양시에서 공원 지하에 주차장을 만들겠다고 나서자 전 회장은 불같이 화를 내며 법정 시비위까지 갔습니다. 내 땅을 시민들의 휴식처로 준 거지 수익 사업하라고 준 게 아니다. 결국 공원 아래 주차장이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안양 시민들 삼덕공원 정말 많이 이용합니다. 공원도 참 예쁘게 만들어졌죠. 이 땅 지금 시세로 따지면 몇 천억은 갈 겁니다. 그 대쪽 같은 성품, 돈보다 원칙이 더 중요한 사람. 노조는 바로 그 원칙주의자를 잘못 건드린 겁니다. 노조는 그제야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로 삼백억을 던져버릴 줄은 꿈에도 몰랐던 거죠. 부랴부랴 협상하자고 달려들었지만 이미 버스는 떠난 뒤였습니다. 회장은 단호했습니다. 결국 회사는 위로금을 조금 더 얹어주는 선에서 합의하고 공장은 예정대로 폐쇄됐습니다. 이천삼 년 십일월 사십 년 역사의 삼덕 제지 안양공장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직원 육십 명 전원은 해고됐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비극입니다. 노조는 파업이 끝난 날 승리했다고 자위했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투쟁해서 위로금 몇백만 원 더 받아냈다. 승리했다. 그런데 여러분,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려 봅시다. 그들이 사십육 일 동안 싸워서 더 받아낸 돈, 그게 일 년치 연봉이나 됩니까? 기껏해야 몇 달 생활비 수준입니다. 그 돈 받으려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더 다닐 수 있었던 안정적인 평생 직장을 제 발로 걷어찬 겁니다. 아이엠에프 때는 천만 원씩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지켰던 그 소중한 직장을 이번에는 고작 위로금 몇백만 원 더 받겠다고 스스로 박살낸 겁니다.
더 처참한 건 그 이후입니다. 전재준 회장은 설비를 옮겨 천안에서 제지 사업을 계속했습니다. 제지업은 숙련공이 필수입니다. 기계 다룰 줄 아는 베테랑이 꼭 필요해요. 상식적으로 안양 공장에서 일하던 숙련공들을 데려가는 게 맞지 않습니까? 하지만 전 회장은 안양 공장 직원을 단 한 명도, 정말 단 한 명도 데려가지 않았습니다. 왜요? 사십육 일 동안 내 등에 칼 꽂고 확성기로 내 욕을 하던 사람들을 내 돈 주고 왜 데려가나? 내 돈으로 왜 원수를 키우나? 인간적인 배신감이 그만큼 컸던 겁니다. 전 회장은 차라리 생판 모르는 신입사원을 뽑아 처음부터 가르치는 길을 택했습니다. 결국 그 육십 명의 노동자는 어떻게 됐습니까? 나이 사십오 먹은 제지공장 노동자가 갈 데가 어디 있습니까? 더군다나 이력서에 뭐라고 쓰겠습니까? 삼덕 제지 파업주도 강성노조 출신. 어느 사장이 이 사람들을 뽑아줍니까? 업계 소문이 쫙 퍼졌고 대부분 실업자가 됐고 일용직을 전전하거나 심지어 노숙자 신세가 될 위기에 처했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한 가장이 무너지면 사인 가족이 무너집니다. 최소 이백사십 명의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진 겁니다. 아이들 학원비는커녕 당장 쌀값을 걱정해야 하는 처지. 사람들은 민주노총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이 조직의 정체는 뭐지? 그들은 삼덕, 제지, 노조원들에게 투쟁하라, 싸워라, 쟁취하라 부추겼습니다. 머리띠 해주고 구호 가르쳐주고 꽹과리 쥐어줬습니다. 강성투쟁만이 정답이다. 우리가 뒤를 봐주겠다. 그런데 결과가 뭡니까? 전원 해고, 회사는 공중분해. 그렇다면 회사가 망하고 노동자들이 길거리에 나앉았을 때 그 민주노총은 무엇을 했을까요? 생계를 책임져 줬을까요? 일자리를 구해줬을까요? 위로금을 줬을까요? 아무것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삼덕 제지가 망하자 짐 싸서 다른 투쟁 사업장으로 홀연히 떠났습니다. 아, 여기는 망했네. 그럼 다음 타깃은 어디지? 이게 그들의 방식입니다. 노동자를 총알받이로 내세워 세 과시하고 정치 투쟁하고 정작 일이 잘못되면 꼬리 자르고 도망가는 것. 여러분, 현대중공업, 서울, 지하철 노조, 케이티, 노조 이름만 대면 알만한 굵직한 노조들이 왜 민주노총을 탈퇴했을까요? 질려버린 겁니다. 내 월급, 내 복지, 내 고용 안정 챙겨주는 게 아니라 맨날 미군 철수 정권 퇴진 같은 정치 구호만 외치니까요. 노동조합이 뭡니까? 노동자의 권익을 위해 존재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내가 낸 피 같은 조합비가 내 권익이 아니라 정치 집회에 쓰인다고 느끼면 사람들은 떠나는 겁니다. 삼덕제지 노동자들도 똑같이 이용당한 겁니다. 회사가 망하든 말든 우리는 투쟁한다. 얼마나 무책임하고 끔찍한 논리입니까? 회사가 없는데 노동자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삼덕공원에는 전재준 회장의 흉상이 서 있습니다. 이런데매 미림의 순난국만은 안양 시민들은 그를 기부천사로 훌륭한 기업인으로 기억합니다. 삼백억 원의 땅을 시민에게 돌려준 영웅.
승자입니다. 하지만 그 흉상 맞은편 어딘가에서 쓴 소주를 들이켜고 있을 옛 직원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투쟁을 외치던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인생이 파탄났습니다. 누가 피해자일까요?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뼈에 사무칠 정도로 명확합니다. 첫째, 무분별한 강성투쟁은 자살 행위입니다. 삼덕 제지 노조가 만약 예전처럼 회장님 어렵지만 같이 살아봅시다, 저희가 양보하겠습니다 했더라면 어땠을까요? 아마 전재준 회장 성격상 천안공장으로 데려가거나 최소 지금보다는 훨씬 나은 대우를 해줬을 겁니다. 대화의 문을 스스로 닫고 파국으로 몰고 간 건 회사가 아니라 노조 자신이었습니다. 둘째, 민주노총 같은 정치 집단에 내 인생을 맡기지 마십시오. 그들은 당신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당신은 투쟁 동력일 머릿수일에 불과합니다. 회사가 망하면 그들은 떠납니다. 남는 건 실직자가 된 당신, 그리고 굶주리는 가족뿐입니다. 셋째, 노사는 적이 아니라 운명 공동체입니다. 한 배를 탄 사람들입니다. 선장이 마음에 안 든다고 배에 구멍을 내서 협박하겠다고요. 구멍 뚫리면 다 같이 수장되는 겁니다. 아이엠에프 때 삼덕제지가 보여준 그 아름다운 희생과 협력, 그것이 정답이었습니다. 그때는 살았고 이번에는 죽었습니다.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상생을 택했느냐, 투쟁을 택했느냐. 여러분, 지금 삼덕공원의 전재준 회장 흉상은 웃고 있을까요? 울고 있을까요? 아마 씁쓸하게 웃고 있을 겁니다. 피땀 어린 공장을 시민에게 돌려준 뿌듯함도 있겠지만 끝내 손을 뿌리치고 벼랑 끝으로 달려간 그 육십 명의 옛 직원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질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기업과 노동자가 상생의 길을 걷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쉬임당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